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사도신경은 삼위일체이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에 대하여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고 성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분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더하여 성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로 고백하고 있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신앙 고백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일까요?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 하반절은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에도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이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성경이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교훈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아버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에 보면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으로 보내셔서 애굽의 왕인 바로의 아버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자신들의 형들을 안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며 나이도 어린 요셉이 어떻게 애굽의 왕인 바로의 아버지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아버지는 첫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생물학적인 아버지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일을 처음으로 개척하거나 완성한 사람이라는 뜻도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흐를 음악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시각적인 착시 현상을 이끌어내는 인상주의 시대에서 사물을 눈에 보이는 대로 단순하며 꾸밈없는 화풍을 그린 폴 세잔을 현대의 미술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그 하나님이야말로 절대적이시며 가장 위대하신 분이심을 고백하는 호칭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십이 장 양자됨에 관하여 일 항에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고 그를 위하여 양자됨의 은혜에 참여하시는 자들을 허락하신다. 또 이 성도들의 양자됨을 교훈하면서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성도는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덧입으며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하루가 되어질 것입니다. 다만 육신의 아버지가 그의 자녀를 사랑하여 징계하듯 우리 믿음 없는 말과 행동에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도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징계가 결코 아들을 버림이 아니라 바르게 하고 온전하게 성장하기 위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피조물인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권세를 덧입혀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날에도 어떤 험한 일들이 또한 사고가 일어날지 알 수 없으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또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체를 건강하게 하여 주시며 또 슬픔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